희원쌤, 연애 상담사도 이별을 권하는 사례가 있나요?
연애 상담사도 이별을 권하는 사례가 있느냐라는 거죠. 있죠. <laughs> 재회를 하고 싶어서 오시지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 왔어요. 근데 이 여자분이 재회를 하고 싶은 이유는 이 남자분이랑 정상적인 가정을 꾸리고 싶어서예요. 그런데 페르소나 분석을 해보니까 이 남자분은 정상적인 가정을 꾸밀 수가 없는 사람이야. 이 여자분이 원하는 그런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뒤로 막 여자들도 만나고 다녀야 되고 거짓말도 좀 자주 하고 좀 그런 사람인 거죠. 그런 사람을 고칠 방법이 없느냐라고 하면 없는 건 아닌데, 원래 타고난 그런 어떤 성향이라든지 이미 굳어버린 습성들을 고치는 데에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비용과 노력이 필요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정말 이 사람밖에 없어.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이 사람을 내가 몇 년이 걸리든 바꿔서라도 재회를 하고 이제 잘 관계를 유지를 하고 하는 게 맞기는 한데, 그런데 이제 보통은 본인들이 들여야 할 노력이 얼마 정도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일단 재회를 하고 적당히 하면 좀 맞춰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정확히 알려드리죠, 일단은. 지금 당신이 원하는 것은 재회도 있지만 이 사람이랑 정말 정상적인 결혼 생활까지 하는 게 아니냐. 재회를 지금 한다면 지금 그 나이시면 결혼을 하셔야 되는데 이분이랑 가정을 꾸리셨을 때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될 수가 있고, 물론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나 오래 걸릴 수 있고 당신이 정말 힘든 결혼 생활을 하게 될 거다. 그래도 할 것 같으면 이 상담을 진행을 하는 게 맞지만, 만약에 나는 그 정도까지 감당할 생각이 아니었다 라고 하시면 사실은 재회를 추천드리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하고 환불을 하거나, 일단 상담이 진행이 안 된 경우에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저는 그럼에도 방법을 듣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상담이 진행이 돼요. 혹은 솔루션을 듣는다 만다, 재회를 한다 만다를 떠나서 본인들이 지금 정신이 너무 피폐하니까 누구라도 붙들고 얘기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럼 이제 꼭 재회 목적이 아니어도 상담은 진행이 될 수가 있죠.
자존감 키우기 위해서.
그쵸. 그럴 수도 있고, 그럼 저 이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을 제대로 만나고 극복을 하고 싶은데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정말 이 사람을 정말 믿었고 제 인생에 이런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조차 저한테 이렇게 하니 제가 무슨 기준으로 어떻게 사람을 만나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좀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좀 정확한 사례 같은 걸 말하면 요즘 뭐 다자연애나 뭐 동성애자나 뭐 이런 경우.
네. 네. 그죠, 그죠.
<laughs>
폴리아모리가 좀 요즘 이슈가 좀 많이 되고 있죠. 폴리아모리라는 게 사실 본인도 본인이 폴리아모리인지 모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사실 되게 말이 조심스럽네요. 왜냐면은 폴리아모리 분들을 저희가 배제를 하고 상담하지 않고, 한편으로도 많은 분들이 폴리아모리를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중립적인 <laughs> 입장에서 이걸 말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래서 일단 polyamorist 분들 입장에서 본인들의 정석적인 연애 방식이 있어요. 이분들의 정석적인 연애 방식은 내가 polyamory를 함에 있어서 내 상대, 내 파트너 분들이 사실 이걸 암묵적이든 뭐 명시적이든 다 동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서로 간에 이게 불만이 없어야 하고 서로 만족을 줄 수 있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 한쪽에 불평등한 게 아니고 서로 평등하게 합의가 된 관계여야 한다라는 게 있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polyamorist 분들의 정석적인 그런 polyamory 연애 방식이 아니라 본인이 polyamory적인 그런 성향을 갖고 있으면서 상대에게 불평등한 연애를 그냥 강요를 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대부분 이제 내담자분들은 그런 불평등한 연애에서 본인이 너무 불평등하니까 거기서 이제 욱하는 거죠. <laughs> 그랬다가 헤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기는 한데 이런 경우면은 사실은 상담을 안 해드리고 싶기는 해요. 상대가 polyamorist인데 이들이 말하는 그런 정석적인 polyamory를 하는 게 아니라 되게 불평등하게 내가 되게 좀 피해를 본다라는 느낌이 들게 연애를 하면서 동시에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사실 못 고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라면 그냥 빨리 마음을 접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연애를 하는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닌데요. 만약에 재회를 원한다, 그분하고라고 하시면은 내가 사실 polyamorist가 돼야 돼요. <laughs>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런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항상 물어보죠. 그렇게까지 하셔야 되냐.
다른 사람 만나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 만날 수도 있을 텐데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면 내가 알려주기는 할 건데 그게 당신의 가치관에 굉장히 반하는 솔루션이 될 거다. 그래서 이 점은 미리 얘기를 할 건데 당신이 정말 이대로 상담을 할 거냐 라는 얘기를 하죠. 네.